오늘 생명양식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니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고 불러 가라사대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야곱이 드린 브엘세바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 교회의 설립자이자 구속사 시리즈의 저자이신 박아브람 목사님께서 살아생전 우리에게 남기고 가신 마지막 지도가 바로 이 야곱의 일생노정 일곱 단계 십칠 장소입니다. 바로 여기서 숫자 칠과 십칠이 등장하죠. 즉 야곱의 삶 자체가 완전수 칠수의 삶이자 또 모든 죄악과 싸워 승리하는 승리의 수 십칠 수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야곱이 머문 열일곱 군데 장소 가운데 그가 살아있을 때 마지막으로 머문 언약의 장소가 중요한 장소죠. 이것을 하나씩 따져보면 맨 마지막 열일곱 번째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바로 야곱이 죽어서 묻힌 헤브론 막벨라 굴이죠. 죽어서 묻힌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서 의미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전 장소, 야곱이 거쳤던 열여섯 번째 장소는 어디입니까? 바로 야곱이 칠십 가족을 이끌고 내려가 살았던 애굽이죠. 이 또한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죄악의 땅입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야곱이 거쳤던 장소는 어딜까요? 바로 열다섯 번째 장소, 바로 그 장소가 브엘세바라는 거예요. 야곱의 일생 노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마지막 시점에 등장한 언약의 장소, 브엘세바다. 야곱이 그 이전 열네 번째 장소인 헤브론에서 무려 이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머물렀죠. 이 긴 시간 동안 헤브론에 머물다가 국무총리가 된 요셉의 요청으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애굽으로 가기 직전 잠시 들렸던 장소가 바로 이곳 브엘세바라는 거예요. 바로 야곱의 일생노정 열일곱 장소 가운데 가장 짧게 머물렀던 곳이 바로 이곳 브엘세바죠. 그렇다면 야곱은 왜 이십사 년간 오래도록 머문 그 헤브론에서 요셉의 소식을 듣고 곧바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왜 이 브엘세바에 들른 후에 애굽으로 갔을까요? 여기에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야곱이 아주 잠깐 머물렀던 이 브엘세바의 중요성을 알려면 과거 이곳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과거 이 브엘세바에서 일어난 사건들 몇 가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곳 브엘세바는 믿음의 일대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은 장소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취하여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미뇨? 아브라함이 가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이 브엘세바라는 장소, 어떠한 뜻의 장소입니까? 바로 맹세의 우물, 일곱 우물이란 뜻이에요. 바로 맹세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샤바죠. 근데 이 샤바는 숫자 칠을 뜻하는 히브리어 쉐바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맹세는 뭐다? 일곱 번 반복 약속하는 것이다 라는 개념이 여기서 생겨났어요. 따라서 아브라함은 이곳에서 일곱 암양 새끼로 특별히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왜? 맹세의 언약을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방금 읽은 창세기 이십일 장 말씀 보시면 일곱 암양 새끼를, 일곱 암양 새끼를 계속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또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총 숫자도 일곱 개의 언약입니다. 반드시 성취되는 맹세의 언약이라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일 장 특별히 삼십일 절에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이 하였더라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카라입니다. 카라는 공식적으로 선포하다 이런 뜻이에요. 즉 아브라함은 그랄 왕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을 때 의도적으로 공식적으로 선포하며 맺었다는 것이죠. 이 언약을 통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의 우물에 대한 영구적 소유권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며 확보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 가운데 가장 중요한 지점의 우물을 가장 먼저 확보하게 돼요. 이전에 창세기 십오 장 횃불 언약을 맺을 때 땅에 관한 언약이 있잖아요. 이 가나안 땅 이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 언약에 대한 첫 번째 실행, 첫 번째 거점 확보가 바로 이 브엘세바 언약 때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창세기 이십삼 장에 가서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을 가족 매장지로 또 구입하게 되죠. 즉 브엘세바 언약을 통해 우물을 확보한 게 먼저고 그 다음 헤브론 굴을 구입한 거예요.
이처럼 횃불 언약이라는 언약적 관점으로 볼 때 브엘세바가 헤브론보다 더 앞섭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이 오래도록 머문 헤브론에서 다시 브엘세바를 거쳐서 애굽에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되는 거예요. 결국 아브라함의 이 브엘세바의 언약은 훗날 아브라함의 자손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에 대한 전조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횃불 언약을 맺은 이후에 땅에 관한 언약을 이룬, 이루기 위한 첫 번째 행동이 바로 이 브엘세바 우물 확보의 행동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바로 믿음의 이 대 이삭이 또 우물을 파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곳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나는 네 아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으로 번성케 하리라 하신지라. 자손 번성의 언약을 브엘세바에서 맺으시죠. 이번에는 브엘세바에서 믿음의 이대에 이삭을 통해 횃불 언약 가운데 자손에 관한 언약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일 대 아브라함과는 땅에 관한 언약을 확증해 주었다면 이 대 이삭과는 자손에 관한 언약을 동일한 장소 브엘세바에서 확증해 주신 거예요. 그 다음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이삭이 그곳에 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거기 장막을 쳤더니 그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여기서도 브엘세바의 우물이 등장하죠. 세 번째로 이곳 브엘세바는 바로 믿음의 삼 대 야곱이 단을 쌓고 하나님의 횃불 언약을 재확증 받은 곳입니다. 바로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오늘 본문 말씀이 여기에 해당되죠.
다시 본문의 야곱이 처한 상황으로 돌아가 봅시다. 애굽에는 지금 자신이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 아들 요셉이 국무총리로 등극한 상태에 있었어요. 야곱에게 그 소식이 들린 것이죠. 그리고 지금 자기 눈앞에는 국무총리 요셉이 보낸 최고급 수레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꿈 같은 일이 야곱 앞에 펼쳐졌죠. 오늘날로 말하면 번쩍번쩍 광이 나는 리무진, 롤스로이스 이 고급 차를 야곱 앞에 대기시켜 놓은 거예요. 모셔가려고. 우리 같으면 고민할 것 없이 얼른 이 수레를 타고 성공한 아들 요셉을 만나러 애굽으로 내려가겠죠. 하지만 야곱은 이 꿈 같은 현실 앞에서 오히려 두려워했다고 본문 삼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반대의 감정을 가진 거예요. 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아니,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의 이인자가 되어서 야곱을 초청하는데 왜 두렵습니까? 근데 야곱은 두려워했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갈 것을 명하시죠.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야곱은 왜 애굽에 내려가기를 두려워했을까요? 모든 조건이 갖춰져 있는, 또 곡식이 흉년 가운데 풍부히 저장되어 있는 그 애굽인데 왜 내려가기를 두려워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신앙적 이유였어요. 바로 하나님이 믿음의 일 대 아브라함, 믿음의 이 대 이삭과 맺은 그 횃불 언약이 자신이 애굽으로 내려감으로써 깨어질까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편한 곳으로 가지만 하나님의 횃불 언약이 삼 대인 나 야곱 대에 가서 깨어질까 봐, 하나님의 말씀이 어그러질까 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야곱의 위대한 신앙의 모습이죠. 따라서 야곱은 자신이 이십사 년 동안 살았던 헤브론에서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 잠시 인간적으로 기뻐했지만 곧바로 애굽에 내려가지 않고 이전에 선조들의 언약이 녹아져 있는 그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과 자기 조상들이 맺은 언약을 다시 확증, 재확인 받고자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엘세바로 간 것이죠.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 아비에게 고하매 그 아비 야곱이 요셉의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가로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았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여기까지는 인간적 생각이에요. 인간적 기쁨이에요. 당장 애굽으로 내려가 요셉을 보고 싶겠죠. 우리 같으면, 우리가 야곱이라면 이때 바로 애굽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한국에서 야, 당신 아들이 지금 미국에서 그 거대한 나라의 부통령이 되었어, 이 얘기예요. 지금 가면 미국 시민권 당장 나온대. 큰 집 준비되어 있고 큰 차 준비되어 있어. 몸만 오면 돼. 우리 같으면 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이구나. 당장 달려갈 거예요. 야곱은 애굽으로 가지 않았다. 왜? 언약 때문이라는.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 본문 말씀 다시 보시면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니, 브엘세바에 이르러 아비 이삭의 하나님, 자신에게 언약을 전수해 준 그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 드렸어요.
여기서 희생이라는 단어, 히브리어 제바흐, 희생 제물이죠. 이 제바흐의 복수형을 쓰고 있습니다. 즉 야곱은 브엘세바에 도착해서 단순히 짐승 한 마리 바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한 번에 수마리, 수십 마리를 연속해서 바쳤다는 것이죠. 또 드리니 그랬어요. 히브리어 자바흐, 이 동사의 미완료 단수, 게다가 와우 계속법을 쓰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와우 계속법, 브엘세바에 도착하자마자 미완료형 응답을 받을 때까지, 확답을 받을 때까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짐승을 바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의 숫자가 복수형인 것이죠. 야곱은 본인이 살고 있었던 헤브론 땅에 수레가 도착했을 때 요셉이 살아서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수레를 바로 타고 가도 애굽에서 나름 잘 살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다 준비해 놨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곧바로 애굽에 내려갔다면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그 부귀영화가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애굽에 내려가기 전 야곱의 브엘세바에서의 간절한 예배, 간절한 간구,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야곱의 칠십 가족은 애굽에 내려가서도 그 수많은 우상단지들 속에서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고 사백삼십 년 후에 그의 후손이 다시 출애굽하는 횃불 언약의 성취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 야곱의 브엘세바의 기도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국 맹세의 우물 이 브엘세바는 아브라함, 이삭에 이어서 믿음의 삼 대 야곱까지 횃불 언약을 거듭 확증받은 언약의 핵심 장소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삶의 중요한 기로에 설 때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순간순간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야곱과 같은 브엘세바의 예배, 브엘세바의 간절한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자녀가 잘 돼서 학교 또 직장을 옮기게 될 때도, 또한 내 삶에 새로운 사업이 시작되고 새로운 활로가 열리는 그때도 우리는 먼저 신령한 브엘세바로 달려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로 또 기도로 내 생각이 언약의 말씀과 부합되는지 아닌지를 꼭 확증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요셉처럼 성공한 내 자녀가 나를 책임져 주는 게 아닙니다. 내 지혜, 내 삶의 노하우로 직장, 사업체가 번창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한 칠수의 말씀, 구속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이곳, 이 말씀의 제단이 우리가 날마다 예배로, 기도로 물어야 될 신령한 일곱 우물, 맹세의 우물, 브엘세바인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새로운 곳을 향해 떠나기 전에 먼저 성전에 나와 예배로, 기도로 말씀의 응답이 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확증을 받을 때까지 내 몸과 마음을 희생 제물로 바치고 또 바칠 때 반드시 야곱에게 응답하신 브엘세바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확증 받고 가세요. 그래야 믿음 잃어버리지 않고 그래야 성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말고 가라. 내가 너를 약속의 땅으로 다시 불러 올릴 것이다. 이 시간 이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수요 삼 일 예배로 저를 초대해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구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영을 깨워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지난 시간 되돌아볼 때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기도로 묻지도 않고 예배로 묻지도 않고 곧바로 새 일을 시작하고 새로운 곳으로 옮기며 살았던 우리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러다가 형통이 다시 꺾이고 다시 낙심이 오고 다시 좌절의 순간을 맛봤던 우리의 인생들 아니었습니까? 이 시간 우리를 신령한 언약의 장소 브엘세바로 초대해 주셨사오니 저희를 내 자신의 미래의 문제, 내 자녀의 문제, 정말 내가 결단해야 될 그 순간순간마다 먼저 신령한 브엘세바로 달려나와 아버지 하나님께 묻고 확증받고 그 언약을 가지고 출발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를 가나 그곳이 세상 애굽의 중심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확증받은 언약을 가지고 감으로 말미암아 그곳에서도 믿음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회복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삼 일도 이 브엘세바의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